안녕하세요, 단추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삼 부작인 식재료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아, 첫 번째는 고기를 먼저 해볼까 해요. 고기도 다양하게 먹어야 그 맛을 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영상을 보고 최고의 미식가가 되길 바랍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 숨겨진 식재료 캠프 해금을 모두 하셔야 수월하게 따라올 수 있으니까요. 오른쪽 상단에 영상들을 링크해놨으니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용감계열부터 살펴볼게요. 제가 링크해놓은 영상에서 나온 식재료나 임무 퀘스트 보상, 기본 제공 식재료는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재료는 이 두 개네요. 순서대로 비룡의 알, 용의 꼬리입니다. 용의 꼬리는 나는야 숲의 운반자를 깨면 나옵니다. 시작은 고대수 캠프에서 시작합니다. 식사를 해주시고 영상에 가는 길을 잘 따라가면 리오레우스 둥지로 가게 됩니다. 새 둥지처럼 보이는 곳에서 은신복장을 입고 알을 꺼내 들게요. 만약 은신복장을 안 입으면 리오레이아가 찾아와서 때립니다. 길은 아까 둥지 옆 뚫린 길로 내려왔다면 중간 공터가 나오면 직진해서 왼쪽 넝쿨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넝쿨 건너로 넘어가서 바로 오른쪽 언덕길로 가고 이제 만나는 갈림길마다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알은 지급품 박스로 넣어주고 다음 알은 은신복장을 기다려도 되고 리오레이아를 잡고 편안하게 옮겨도 됩니다. 이제 용의 꼬리죠. 고대수의 숲에서 조사대 정보에 정렬의 생물조사원이 있을 때 이 정렬의 생물조사원에게 말을 걸면 삼림 시조새를 포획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변의 나무를 오르는 푸른빛이 도는 새를 포획용 그물로 잡으면 됩니다. 얘를 잡고 조사관리 자원소로 가서 말을 걸면 용의 꼬리를 받을 수 있어요. 다음은 인내계열입니다. 여기서는 이 세 개를 얻으면 되겠네요. 첫 번째 숙성 단단한 고기는 황야의 벌레 퇴치에서 얻습니다. 별 다른 건 없고 난고스타 열네 마리 토벌 미션입니다. 한 가지 팁은 이렇게 젠되는 위치에서 기다렸다가 잡으면 됩니다. 두 번째 단단한 고기는 주방장의 두근두근 토벌 이 회를 깨면 됩니다. 중앙 캠프에서 넝쿨벽 타고 올라가서 기로스 열 마리를 잡으면 될 거예요.
세 번째 날고기 절임은 호랑이 굴에 가야 고기를 얻는다 해서 얻습니다. 역시나 중앙 캠프에서 시작하고 이것도 운반 퀘스트이므로 식사를 합니다. 가는 위치는 맵 십삼 번 오도가론 둥지 옆입니다. 근처에 왔다면 잡몹을 다 잡아주시고요. 오도가론 둥지 바로 오른쪽 이 벽 뒤로 가게 되면 여기서도 잡몹이 있으니까 잡아주고, 익룡의 사체처럼 보이는 곳에서 고기를 꺼내 나르면 됩니다. 이 고기를 들 땐 소형 몬스터의 공격이 오는데 제가 이미 다 부셔버렸거든요. 공격할 녀석이 없어요. <laughs> 근데 귀찮으신 분들은 은신복장을 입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알 운반처럼 지급품 박스에 두 개 넣으면 돼요. 다음은 열혈 계열입니다. 여기서는 이 두 개가 되겠어요. 첫 번째 주사위 미트는 그레이트 회복약을 납품하면 생기고, 두 번째 빅솔로인은 도끼의 골짜기, 조사대 정보에서 정열의 생물 조사원이 뜨면 정열의 생물 조사원에게 스카벤툴라 포획 임무를 받고 뼈무더 근처에 자그마한 거미무리를 포획하면 됩니다. 포획이 끝나면 조사관리소에서 보상을 받습니다. 이제 두뇌 계열입니다. 여기서는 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안창 안창살, 주방장의 두근두근 납품 의뢰에서 얻고요. 아, 시작은 난캠프에서 시작하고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가서 나오는 공터에서 오래된 화석을 찾아 고대의 화석 네 개를 캐면 됩니다. 오래된 화석은 맵 이 번, 일 번 등에 있습니다. 두 번째 호화 볼기살은 우라간킨의 내열각각을 납품하면 얻습니다. 마지막으로 화포 계열이네요. 여기서는 다섯 개를 얻습니다. 첫 번째 폰터키는 개미뚝의 황야에서 조사대 정보의 정열의 생물 조사원이 뜰 때 생물 조사원에게 가면 운반개미 포획 임무를 받습니다. 조사원에서 가장 가까운 이곳에서 개미를 포획하면 돼요. 또 한 곳은 바로 위쪽에 있고 다시 돌아와서 리젠되어 있는 것을 잡으면 됩니다. 완료하고 조사원에게 가면 보상을 받습니다. 두 번째 머튼 그레이트는 나도발킨 경각갑을 얻고, 세 번째 초식용의 알은 나는야 황야의 운반자에서 얻습니다. 이것도 다른 운반 퀘스트와 같이 식사를 해주고, 피리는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속 증가 연주를 실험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가는 길은 영상에 나와있는 대로예요. 연주를 하고 은신복장을 입고 진행하거나 가는 길에 있는 소형 몬스터를 다 잡고 하면 됩니다. 처리를 안하고 가면 이렇게 들이대니까 참고해주세요. 이것도 다른 운반 퀘스트처럼 두 개 운반하면 됩니다. 네 번째 킹터키는 어둠을 두른 붉은 빛에서 얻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샤모스 열한 마리를 토벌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그마 머틀은 용결정의 땅에서 조사대 정보에서 정열의 생물 조사원이 생길 때 폭탄 바위고리를 포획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맵 육 번으로 가서 무당벌레처럼 생긴 것을 포획하면 됩니다. 그러고 조사원으로 가면 마그마 머틀을 얻습니다. 식재료 고기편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전에 숨겨진 식재료 영상을 올렸었는데 김차옥골님의 영상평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류까지 되도록 노력하고 그 전에 훈타들을 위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단추였고요. 다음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